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안녕.
Play and 조이 함께 즐겨요.
Let's go!
놀아봐요 Play and Joy.
전국에 계시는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동물들의 축구 경기가 있는 날이라고 합니다. 와, 여기 현장의 열기가 아주 아주 뜨거운데요. 그 뜨거운 현장 속으로 더 가보실까요? 고고고! 아지야, 아지야! 우리 그동안 연습했던 대로만 하면은 이길 수 있으니까 화이팅하자! 아지, 꼬꼬, 화이팅! 하! 웃기시네. 우리는 작년 체육대회 1등, 2등님이시지롱. 그러면 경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선수들 자리에 서 주시고요. 그럼 경기 시!
어? 공이 나한테 왔다!
야, 나한테 패스해! 무슨 소리야, 내가 찰 거야. 야, 나한테 패스하라니까.
어? 무슨 소리야? 내가 찰 거라니까. 어쭈?
야, 나한테 패스하랬지!
내가 한다고!
어? 아지야, 공이 우리한테 왔어. 자, 패스! 어? 아니야, 다가. 꼬꼬, 너가 해. 패스! 어? 아니야, 아지야, 너가 해. 패스! 어? 그러면 아지, 아지, 강아지, 슛!
뚱뚱뚱뚱뚱뚱뚱.
와, 골! 와! 아지, 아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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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다시 경기 시! 뚜르르. 아, 나한테 왔다. 다가, 꼬꼬야, 패스! 슈! 어? 야, 아지야, 너가 해. 패스! 어? 그러면 아지, 아지, 슛!
어, 내가 막을 거야. 내가 막을 거야.
비켜! 내가 막을 거야! 어, 내가 막을 거라니까! 내가 막을 거라고! 야! 어, 쟤네 지금 뭐 하는 거지? 어? 아지야, 너 가서 그냥 한번 차봐! 어?
유.
와! 골인! 오! 와! 아지, 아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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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와! 친구들! 여럿이서 함께하는 게임은 서로 양보하고 으쌰라 으쌰 해야지 이길 수 있다는 사실 아시겠죠? 그럼 조이랑 다음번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꼭 다시 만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